몸이 지쳤을 때 우리는 보통 커피를 찾고 당을 찾고 누워버리죠. 근데 진짜 먼저 해야 하는 건 딱 하나예요. 숨, 호흡을 리부트하는 것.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호흡이 아주 작고 얕아지면서 뇌에 가는 산소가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. 이때 몸은 SOS를 보내요. 지금 당장 안정시켜줘. 근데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하고 하루를 밀어붙이죠. 지금 이 순간 10초만 써볼게요. 코로 4초 아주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6초 더 길게 내쉬어요. 이 단순한 10초가 뇌혈류를 즉시 올리고 초조함을 낮추고 몸의 긴장을 30% 이상 떨어뜨려요. 생각이 선명해지고 마음이 가라앉아요. 몸이 다시 살아보자고 움직이는 순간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피로, 답답함, 이유 모를 불안, 다 호흡이 멈춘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. 회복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. 딱 10초. 당신의 호흡을 다시 시작시키는 것. 신이가 알려드리는 첫 번째 회복 코드입니다. 내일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당신의 몸을 리부트 해보세요.